어떻게 하고 계신지 일단 이번에는 국민의힘 쪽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례적으로 빠른 재판 진행이 아니라 이례적으로 대단히 늦어진 재판 진행입니다. 2년, 원래 633이라 그래서 선거법에 대한 재판은 6개월, 3개월, 3개월에서 1년 내에 1심을 그 대법원 3심까지 끝내는 것이 원칙인데 이게 2년 아마 7개월 가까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선거법에 대한 판단은 그 다음 선거 전까지 그 정치인의 진로를 결정하기 때문에 빨리 하는 것인데 이례적으로 늦어졌고, 또 한 가지의 특징은 지금 이 선거가 시작된 것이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탄핵 심판 결과에 따라서 조기 대선이 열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맞물린 것이다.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고, 진작에 나왔어야 될 재판이 2년을 넘게 끈 것에 대해서 그래도 대법원이 책임 있게 소신 있게 헌법과 법률의 원칙에 따라서 판결을 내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2심까지 늦어진 재판을 대법원이 좀 더 속도를 내서 했을 뿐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잠깐 그 점에 대해서 지금 잘못 이해를 하신 것 같은데요. 재판이 늦어졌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재판이 이례적으로 빨라졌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재판이 기간이 오래 걸렸든 짧게 진행이 됐든 그 상관없이 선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선거 운동 기간에는 재판이든 수사든 이런 것들이 국민의 선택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단되는 것이 합당하고 그것이 다른 나라의 관례고 우리나라도 그렇게 해왔다는 것이죠.
네.
그것을 지키라는 거예요.
제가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일단
아닙니다. 우리 이언주 하셨기 때문에.
잠깐만요.
보충을 좀 하고요.
아까 박주민 의원 차례에 지금 이언주 의원께서 말씀하셨고 조금 시간을 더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이언주 최고위원님 말씀 당연히 맞고요. 거기에 덧붙여서 아까 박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을 좀 반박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진행된 게 맞습니다. 633 원칙을 주장하고 있지만 실제로 조희대 대법원장이 등장한 이후에 대법에서 처리된 세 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 모두 다 100일을 넘겼습니다. 113일, 101일, 113일 이런 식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의 경우 36일 걸렸지 않습니까? 당연히 이례적으로 빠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네.
그럼 항소심이나 이런 것들이 막 오래 걸렸으니까 그렇지라고 얘기하시는데요. 법사위에서 자료를 요청해서 받은 자료를 보니까 선거법 사건 중에 대부분이 항소심에서도 3개월을 다 넘겼고요. 특히 2024년에 계류 중인 241건 중에는 84%가 넘는 203건이 633 원칙을 지키지 않고 더 오랜 기간 동안 계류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전반적인 경향과 성향은 633 원칙이